씨지파이브 토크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꿈에 그리던 바로 이 캐릭터를 만드신 <laughs> 네, 슈렉, 그리고 이제 디즈니, 픽사, 드림웍스, 소니, 지금 이에이까지 정말 꿈에 그리던 회사를 다 다니셨던 분입니다. 이민형 선배님을 큰 박수로 모시고 토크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저희 씨지파이브 재학생들과 취업준비생들, 졸업생들이 같이 참가를 하게 됐는데요. 간단한 민영쌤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예, 일단은, 어, 어, 얼굴은 뵙지 못했지만 일단 엄청 반갑고요. 그리고 저 이런 멋진 자리에 초대해 주신 양쌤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한국에서 학부를, 어, 졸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으로 대학원으로 이제 유학을 왔는데, 그때 저는 이제 한국에서는, 어, 이제 서양화과라고 하죠.
음,
그 이제 회화과, 그림 그리는 그런 전공을 했었어요.
음.
근데 미국으로 유학을 왔을 때는 이제 미디어 아트 쪽에 관련된 전공을 한 거예요. 우연하게 그 저랑 이제 같은 과 classmate이 저보고 이제 애니메이션 수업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들어보자 해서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거의 뭐 매일 밤새고 작업을 하-, 하다가 단편이 하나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로 졸업하면서 여기저기 이제 아 그래서 처음에 이제 슈렉을 만들고 <laughs> 그날 첫날 이제 너무 이제 딱 샷을 열고 렌더 버튼 딱 눌러서 슈렉이 딱 나오니까 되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laughs>
극장판으로선 첫, 자, 첫 작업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되게 인상적이고 그 느낌?
네.
약간 설레이는 그런 거. 마지막 파이널 리뷰할 때는 이제 회사마다 큰 극장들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상영, 네 샷을 상영하면 여러 명이 이제 다 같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
슈퍼바이저들도 들어와 있고 뭐 이제 우리 동료들도 몇 명, 그, 그 감독마다 자기 스타일이 좀 있어가지고 자기가 파이널을 낼 때 하는 자기만의 이제 스타일이 있어요.
네. 음.
그 슈렉에서는 그 사람은 파이널 낼 때 자기가 종을 들고 다녀요. 그래서 종을, 종을 쳐주고 <laughs> celebration 해주고 celebrating 해주고 cheering up 해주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이렇게 어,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주고 하는 거, 그런 것들. 드림웍스 있을 때는 삼 년씩 계약이 연장이 됐었어요. 삼 년 하고 삼 년 끝날 때쯤에 또, 어, 더 일하고 싶냐 혹은 그쪽에서 원하지 않으면 나가라 이렇게 결정하는 순간인 거죠.
음, 네네.
그때쯤에 픽사에서 이제 라이팅 그 포지션이 오픈이 됐다는 거를 이제 제 친구가 그 회사에서 픽사 일하고 있는 친구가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와, 드림웍스 다음 픽사. 꿈에 그리던 회사의 이동이네요.
예. <laughs> 그쵸.
<laughs>
근데 제가 그때가 딱 계약이 끝날 때랑 오프닝이랑 딱 맞아떨어진 거예요.
아,
사실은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어야겠죠?
그쵸.
근데 이제 사실 그 실력만 갖고는 사실 모든 게 다 되는 건 아니고 그런 타이밍도 잘 맞아야 되고 픽사에서 있으면서 이제 되게 달 분위기가 좀 이제 사람들이 가장 처음에 많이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드림웍스, 그러니까 픽, 드림웍스랑 픽사랑 뭐가 달라? 이거 항상 물어보더라고요. 분위기가 더 캐주얼해요. 라이팅.
음,
그리고 아마 그 제 생각에는 그 전체 회사 인원도 어, 피디아이는 그때 한 삼백오십 명 정도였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픽사는 한 천에서 천이백 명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훨씬 크네요. 어.
예. 이제 예를 들면은 픽사는 자기 오피스들이 하나씩 다 있었어요. 개인 오피스들이.
음, 우와.
그러니까 회사 출근해서 문을 잠, 문을 잠그면 하루 종, 하루 종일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사람을.
네. 어,
네, 픽사도 그 다큐멘터리 같은 거 나와서 막 그 정말 그렇게 분위기가 그러냐고.
네네.
그러니까 되게 자율적이죠. 내가 일하고 싶은 시간에 일하고. 뭐 그래서 이제 저, 오후 시간에 자기가 이제 필요하면 나가서 이제 그 운동도 하고 이제 그 피트니스가 다 있으니까 회사마다. 그 복지시설 아, 관심, 이제 궁금하시다고 하셨. 이제 예를 들어서 픽사 같은 경우는 상주하는 의사분이 계세요. 그래서 상담을 받을 수가 있어. 내가 어디가 아프다 상담 받을 수 있고 마사지 룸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마사지 받고.
<laughs> 네.
<laughs>
<laughs>
토이스토리 쓰리 같은 경우는 기대가 많은 쇼잖아요.
네네.
그런 경우는 그 쇼에 배정된 버짓이 돈이 되게 커요. 직원들을 위해서 좀 배려를 좀 더 많이 하게 되거든요. 오버타임을 하게 되면 주말에 점심이나 이렇게 저녁 같은 것도 이제 다 준비를 해주거든요. 근데 어떤 경우는 한 번은 그 스시, 스시 셰프 아저씨들이 다 와 있는 거예요. <laughs> 사시미를 떠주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복지 얘기를 하면은 조금 뭐랄까, 뭐, 그러니까 회사마다 좀 다르고 버짓이 많은 쇼들 나왔을 때는 좀 그렇게, 어, 일하면서 좀 이렇게 좀 그 좀 기분을 좀 좋게 만들어 준다든가 그런 것들 신경 많이 써줘서 좀 스트레스를 받긴 하지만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그 프랑스에 잠깐 갔다 왔- 왔었어요. 그 스튜디오가 그 스튜디오를 만든 친구가 저랑 드림웍스에서 같이 일을 했었던 라이팅을 같이 했던 친구예요.
아,
그 친구는 그 스튜디오를 만들고 싶다. 그리고 저는 어, 그때만 해도 되게 교육 쪽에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나는 언젠가는 난 티칭하지 않겠어?
음, 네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 이제 에이에이유에서 강의를 나갔었어요. 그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그 애니메이션 학교가 있거든요.
음.
근데 픽사에 있으면서, 네, 픽사에 있으면서 그 픽사랑 에이에이유랑 가까워요.
아, 네네.
학교가. 다리만 건너면 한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
아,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저녁에 일 끝나고 저녁반에 가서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솔직히 말하면은 현재가 제일 이제 나름 짬밥이 제일 많이 쌓였으니까 현재가 제일 많이 받, 예, 이해가 많이 받고 그리고, 그리고 게임 쪽이 좀 많이 줘요.
<laughs> 아, 이에이가, 아, 네. 어, 네.
요즘에 제가 듣기로는 한, 이거는 캘리포니아 기준이에요.
그쵸, 그쵸, 그쵸.
캘리포니아 중에서도 우리 동네 기준이에요. 이 동네가 월급이 비싸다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다른 예로 예를, 예를 들면 이제 뭐 구글이나 뭐 이런 데의 초봉이 한 십삼만 불, 십오만 불 이럴 거예요.
아, <laughs> 어, 네네. 와, 십삼만 불. 와.
예, 그저 정확한 건 아니지만 대충 그 정도라고 치고, 예.
그쵸, 그쵸, 그쵸. 억은 넘는다고 들었어요. 네. 어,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비하면은 애니메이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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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쪽 물가에 비하면은 싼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저희 저희 때니까 어 이십 년 전이잖아요.
네.
이제 이십 년 전에 이제 일 시작했을 때 제가 초봉이 오만 불이었거든요.
네. 오만 불.
그 오만 불이 꽤 오래 갔어요. <laughs> 음, 그 안 바뀌더라고요.
아,
초봉이 안 바뀌다가 한 십 년 전 정도부터는 한 육만 불, 칠만 불 이렇게 받는 친구들이 있고, 더 테크니컬한 쪽은 좀 더 많이 받아요.
네. 아, 네.
아티스트보다는. 그래서 픽사는 그래서 뭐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성- 성공한 영화다.
네네. 네네.
그러면은 몇 주치로 자기네들이 계산을 해서 이제 보너스가 나와요.
아,
뭐 EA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하나 나왔을 때 자기가 참여했었던 그 프로젝트가 잘 됐으면 그거에 대한 인센티브가 또 있고요. 그러니까 연봉은 이제 고정적인 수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직원들한테 약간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보너스를 하는 거니까 사실 이제 만약에 물론 이제 프로젝트가 좋아서 그 회사를 갈 수도 있지만 혹은 이제 경제적, 그러니까 돈에 대한 것들도 이제 중요하니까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해서 한, 결정하는 경우도 있죠.
음, 네네. 네네. 그쵸.
이제 회사가 조금 선호하는 게 좀 달라요. 예를 들면 픽사에서 원하는 스타일이 있을 거고, 뭐 아니면은 이제 뭐 소니 스타일이라든가 조금씩은 비슷하지만 좀 다를 수가 있고, 그러니까 픽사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이제 이쁘게 만든 거를 가지고 어 막 피 막 나오는 막 블리자드 이런데 하면은 얘가 우리 이런 게임을 좋아하나 뭐 이런 그런 하면서 막 피 나오는데 괜찮나 막 이런 거를 생각할 수, 그러니까 그런 스타일에 대한 문제들은 확실히 있고요.
음, 네. 네. <laughs> <laughs> 어,
한국 그 데모리를 좀 봤, 봤는데 좀 테크니컬한 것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테크니컬한 거는 물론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제가 생각, 제가 말한 건 이제 라이팅 포트폴리오. 근데 그 안에 스토리가
네.
아.
스토리가 들어가 있고, 이제 픽사 같은 경우는 어떤 거를 강조하냐면 그 안에 캐릭터가 있어서 너가 캐릭터 lighting으로 약간 어떤 비주얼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느냐, 라이터로서 그런 거를 보더라고요.
음.
그냥 단순히 그냥 이쁘게 혹은 뭐, 어, 테크니컬하게 되게 멋있게 딱딱딱 만들어 온 거는 기본으로 깔고 <laughs> 기본으로 깔고 얘가 정말 영화적으로, 그러니까 lighting으로서 영화를 만들 수 있는 감, 감각을 갖고 있냐, 이런 것들을 좀 더 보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그쵸. 음.
가능하면 좀 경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한국이 좋은 점도 많고, 뭐 그게 이제 먼저 유학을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어, 언어를 배우는 것도 솔직히 한국에서 배울 수 있으면 좋지만, 만약에 그게 힘들면 이제 그 족, 그 상황에 이제 들어가서 배우는 게 빨리 배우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학교를 다니다가 그 회사랑 연결돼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들도 좀 생기고 그런 기회들이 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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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근데 예전에는 그런 게 이제 이쪽 미국에서 많았었는데, 미국보다 요즘 이제 워낙 캐나다가 많다 보니까 캐나다 비자 문제도 훨씬 쉽고 요즘에는.
음. 음. 그죠. 네. 네네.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요즘에는 캐나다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어떠냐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가능하면 외국에서 이제 그런 경험을 좀, 프로덕션 경험을 좀 졸업 후에 바로 한국을 들어오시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그 헐리우드 영화를 한번 하고 온다는 그런 타이틀이 좀 붙거든요.
네.
경험상으로도 좋고 자기 이제 앞으로 커리어에서 demo reel 같은 거 만들 때도 조금 좀, 좀 좋은 경력이 쌓이는 거죠, 아무래도. 그렇게 일하면서 만난 친구들이 자산이 되니까 다 흩어지거든요. 또 흩어지면 서로 연락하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정보 같은 거 알려주고 그러면서 얻는 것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네. 음. 네네. 음.
그, 예, 이제 링크드인이라고 뭐 링크 L I N K E D I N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가 어, 보니까 굉장히 활발해요.
네. 네.
뭐 자기 정보라든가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겠죠. 자기 정보라든가 자기 demo reel 링크라, 링크나 이런 거 걸어두시고, 그래서 그냥 항상 그냥 오픈을 해놓고 링크드인에서 에서 이제 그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거든요.
음. 네네.
뭐 일단은 recruiter한테 제가, 제가 일촌 신청하면 대부분 다 yes, 그러니까 accept를 해줘요. 뭐 릴이 업데이트 됐다 이러면 이제 뿌리는 거죠. 소위 말해서 뭐 오프닝 하고 있으면은 꼭 알려달라.
아.
나 너희 회사 너무 가고 싶다.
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끔씩 어장 관리를 하는 거죠.
어.
거기서 정말 가끔씩 연락이 와요. 너, 너 지금 가능하니?
네.
그러니까 실사 영화는 뭐 정말 말 그대로 뒤에 어, 실사를 찍어 온 거죠.
네네.
그 이제 backplate이라고 하는데 뒷배경에 실제 찍은 이미지 영상이 있고 그 위에 이제 씨지로 구현한 어 이제 뭐 이미지들을 합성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라이터로서는 어쨌든 내가 만든 씨지가 뒤에 딱 이게 씨지처럼 안 보이게 쫙 달라붙게 해- 해야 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겠죠.
<laughs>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목적은 이제 이미 주어진 backplate에 최대한 이제 어, 티가 안 나게 합성하는 게 이제 그런 VFX lighting 쪽에 가깝고, 이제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 피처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거예요.
네네. 네.
그 full 씨지, 픽사나 드림웍스 같은 full 씨지 같은 경우는 어디에 맞출 백, 실사 backplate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창의적으로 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그러니까 룸이 훨씬 많죠.
네네. 그쵸. 네. 음.
그래서 그 선호도들이 좀 있어요. 그 이게 이 lighting이 더 좋다, 저 lighting이 좋다라는 말이 절대 아니고요.
네네.
실사 영화 lighting 스타일이 난 더 재밌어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고, 뭐 애니메이션 그 반대로 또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음.
색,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책 중에 음, Painting with with Light인가?
네. 네.
네, 그렇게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lighting이 뭘까 뭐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 정말 이렇게 그 painting 하듯이 lighting을 그 색을 하나씩 하나씩 얹어 나간다.
네.
그리고 빛을 하나씩 하나씩 얹어 나간다.
아.
그러면서 내가 이 씬을 구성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네. 음.
그렇게 따졌을 때 이제 중요한 뭐 요소들이라는 게 이제 어떤 어 색에 대한 색에 대한 감각, 그리고 뭐, 뭐 그런 composition 구성에 대한 감각들, 뭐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거고, 이건 이제 기본적인 lighting 아티스트에 관한 것들이고, 이제 작업자로서의 lighting 아티스트를 또 굳이 얘기한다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음. 음. 네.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이걸 논리적으로, 제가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도 그거였거든요.
음. 네.
이 어떤 한 슈퍼바이저가 물어보는데, 너 만약에 이랬는데 문제가 생겼어.
네.
그러면은 너 어떻게 해결할래? 그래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음.
하면은 그런데도 이게 안 되고 이렇게 돼. 그 질문만 한 오 분, 십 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계속 솔루션을 해, 해결 방법을 생각해서 찾아낼 수 있도록, 그게 사실 굉장히 창의적인 그 생각도 해야 되거든요.
아. 네. 아. 음.
그러니까 그런, 근데 결국에는 그래서 답이 뭐야? 그랬더니 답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답이 없어요.
<laughs> 답정너.
그냥 물어보, 물어보면서 이 사람이 알고 싶은 거예요.
<laughs>
얘는 이럴 때 어떻게 상황을 대처를 하나, 이런 기술적이든 예술적이든 솔루션이 있나?
네네.
그걸 어떻게 하냐?
음.
그런 것들도 많이 organizing 하는 능력.
음.
왜냐면은 데이터가 엄청 많아져요, lighting 쪽으로.
네네.
보면.
근데 이제 lighting을 하나하나씩 놓기 시작하다 보면 막 백 개도 놓을 수 있고 한 이백 개도 놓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리뷰라는 것 자체가 이제 감독이 "너 이거 고쳐라고 하, 하거든요.
네네. 와, 정신없겠죠. 그쵸. 네네.
"너 여기 이 부분에 어두우니까 좀만 밝게 해줘라고 해요.
네. 네네.
그럼 그 다음에 그, 그 샷을 가지고 그 감독한테 보여줬을 때 요 부분 고치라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여기가 고쳐졌어요.
음.
그러면은 회사 잘릴 수도 있을걸요?
<laughs>
정말로 여기만 고쳐야 돼요. 그러니까 첫 회사, 예, 어, 사실 좀 막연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근데 어느 날 내가 막 자기가 원하던 회사에서 원하는 프로젝트 하고 있, 있을 때는 내가 그렇게 이제 막 예전에 가슴 떨리고 이랬었던 게 언제였었나 싶을 정도로 금방 까먹을 텐데, 내가 원하는 그런 industry, 뭐 애니메이션, 브이에프엑스 게임도 다를 거고, 뭐, 뭐 프로젝트도 있을 거고, 뭐 연봉, 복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이제 디테일한 것들도 신경을 많이 쓸 텐데, 어, 일단은 어느 곳에 가든 간에 재밌고 좀 최선을 한, 한, 한때는 정말 불살르는 기간도 필요하니까 좀 한번 좀 불사르시고, 그다음에 그래도 당연히 자기의 권리를 충분히, 어, 챙기시고, 막 이용당하는 건 절대 서로를 위해서 안 좋고요.
음. 네. <laughs> <laughs> 네네. 네. 진짜 기회가 된다면은 한국으로 또 모셔서 학생들과 어, 이런 일주일 라이팅 특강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어, 어, 너무 좋죠.
예.
아, 예. 아, 꼭 그런 그날이 금방 오기를.
<laughs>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꼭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